처음엔 잘 됐지. 잘 되다가 뭐든지 잘 되다가 나중에 한 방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릴 때 지금 하고 있는 게 최고의 일이야.
대표님 한 차례 전쟁이 끝났네요.
아니, 이제 시작인데 뭐.
이제 시작이에요. 땀 봐요, 땀.
야, 물 아니야, 이씨.
안녕하세요.
어, 안녕. 바쁘다.
대표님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어? 일찍 일어났지.
원래 몇 시에 일어나세요?
7시.
7시?
그래.
매일매일 그렇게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래.
일찍 일어나시네요.
나이가 드니까 잠이 없어.
아, 그래요?
어.
오늘은 이제 뭐 하실 거예요?
탕 푸고 도가니 작업해야 되는데.
도가니 작업이요?
어.
한번 봐도 되나요?
어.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대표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소 끓였으니까 소 닦아야지.
또 닦아요? 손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야, 깨끗하게 닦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냥 진짜 아예 때를 벗겨버리셨네요.
어.
대표님 손으로 <laughs> 들어가실 것 같아. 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
갈비 선별. 나쁜 거 버리고 좋은 거 써야 될 거 아니야.
지금 하신 게 다 점심 준비예요?
어.
대표님 근데 이거 가맹점으로 갈 때는 다 원팩으로 가는 거죠?
어. 이거는 여기서 직접 생산하는 거고.
대표님 지금 뭐 식사하시고 쉬지도 않고 계속 일하시는 거예요?
어, 바빠. 어.
대표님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도가니 작업하는 거야. 기름 분리하는 거잖아. 여봐, 기름하고 도가니하고 분리돼 있잖아. 요렇게.
네네.
요거 기름을 빼야 될 거야. 기름 사람 먹으면 안 되잖아.
도가니 뭐 한 1억 개는 작업하셨어요 지금까지?
야, 내가 소 다 잡았다, 씨.
근데 이거 가맹 받으시는 분들은 이 도가니도 이렇게 팩으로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원팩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빨리 빨리 하진 않으셨죠?
먹고 살라다 보면 빨라져. 26,
숫자를 해가면서 운동하시는 것도 아니고.
27, 28. 말 시키지 마라.
알겠습니다.
까먹는다. 도가니 작업하잖아.
28.
야, 이씨. 그치!
어우, 대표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름이 다 지났는데 지금 물놀이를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아, 뭐라고 해야 되나?
맞죠?
바보, 씨.
뭐라고 빨리 한번 해주세요. 뭐라고 진짜.
여보, 바보라 캤나?
대표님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설렁탕 포장해.
두부 아니에요 두부? 저걸 왜 차가운 물에 넣으시는 거예요?
어, 빨리 식혀야지.
아, 식혀야 돼서?
어, 속이 다 보이지?
순두부인 줄 알았어요.
어.
우차 사 으차 사 으차.
대표님 왜 이렇게 뭐 날릴 때마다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시는 거예요?
야, 욕 나온다.
대표님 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
도가니 포장했는 거 아까. 이렇게 파는 거야. 시켜서.
가득 채웠네요.
한 1000g 되지? 2인분 되지. 포장이니까 많이 많이 준다고.
이거 뭐예요?
야, 그게 물이겠냐? 땀이지.
물 묻히는 거 봤는데.
야, 땀이거든.
<laughs>
이게 바로 이렇게 안 식히잖아?
네.
그러면 상해.
아, 식혀야 되는구나.
찬물 흐르는 물에 계속 식혀야 돼.
와, 도가니가. 대표님 일하시다가 도가니 먼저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 씨. 내가 먼저 가겠다.
대표님 도가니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하루에 도가니 2개씩 계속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만 이렇게 일하시는 거죠?
아침마다 이렇게 일하거든. 오전에 일하고.
아, 이게 오전 일과구나.
그래.
대표님 이거 식히시는 거예요? 아.
시키는 거야.
그냥 하루 종일 계속 닦고 쓸고 만들고 닦고 쓸고 만들고 반복이네요.
<laughs>
그냥 정성 그 자체네요.
야, 계속 물 청소야.
그냥 계속 물 청소하고 만들고 포장하고 나가고.
나와!
네네.
나오라고!
젖어도 돼요. 젖어도 돼요. 일부러 이거 씻고 왔어요. <laughs> 대표님 이제 뭐 하세요?
말 시키지 마.
대표님 여긴 자주 오는 곳이에요?
야, 옛날에 내가 이거 경매 뜨려고 여기 왔다가 <laughs> 앞에 가게 장사했잖아. 아우, 다리야.
오늘 좀 어땠어요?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항상 오전에 이래.
아, 그래요? 아, 오전에는 이렇게 바쁘게 일하고 오후에는
오후부터는 무조건 4시간. 야, 계속 일만 하다 어떻게 사냐?
아, 대표님 근데 일부 영상 보니까 그 대표님에 관련된 얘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할 얘기가 있냐? 그냥 열심히 사는 거지.
아, 대표님 치아가 건치시네요?
예뻐?
가지런해요.
가지런해.
네.
사람도 바르고.
그럼 음식도 발라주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대표님 근데 일부에서 그 발가락 양말에 좀 이슈가 있던데 발가락 양말 왜 신으신 거예요?
발이 피곤하면 안 돼. 항상 발이 깨끗해야 돼.
아, 네.
그걸 신으니까 발이 뽀송뽀송한 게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져.
네.
그리고 피로가 덜 와.
아,
애기 발 같잖아.
대표님 발이 조금 짧으신 편이네요.
키도 짧아. 야, 디스하냐?
<laughs> 아, 여기 지금 오픈한 지 지금 얼마나 되신 거죠?
10년 넘었지.
떨어졌다. 10년 전에 뭐 하셨죠?
광고 사업했지. 근데 내가 잘하지 뭐한가 하니까 안 되더라고. 나 현대자동차 나와서 IMF 때 잘리갖고 뭐 방황 아닌 방황?
네. 네네.
아, 거기에서 실패하고 하니까 동생이 저 육가공 공장을 하고 있었어.
네. 네네. 네네.
근데 육가공 공장에 설렁탕 가게에 다 물건 납품하고 있었거든. 그 설렁탕 가게 잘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 가게 자리가 나서 여기서 하자고 했었지.
음.
열심히 살았지.
잠 한 4시간밖에 안 잤어.
하루에요?
그래. 야, 내가 뭐 기술이 있어 뭐가 있어. 무조건 닥치는 대로 열심히 하는 거지. 근데 내가 잘하지 못하는 거 하니까 안 돼. 다 사기당하고 눈치 맞고 그래. 처음엔 잘 됐지. 잘 되다가 뭐든지 잘 되다가 나중에 한 방에 가는 거야. 와, 혹시나 보시는 분들 있으면 정말 자기가 정말 제일 잘하는 일을 찾아서 하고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그걸 직업 삼아 하는 게 제일 좋겠지. 열심히 한 곳에 이렇게 하다 보면 거기에서 또 길이 생겨. 거기 무작정 부딪히면서 거기서 경험을 쌓고 능력을 키워야 되지. 자꾸 요구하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은 부모님 힘들게 하고 자기 나이 먹고 세월은 가고. 내대로 한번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는 거야. 인생 짧잖아. 나도 돌아보니까 하면 환갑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고 50대 한 중반이 돼 가는데 한번 시련이 오면 한꺼번에 다 와. 그거 조금 헤쳐나가니까 한 나이가 먹어버리고. 그러니까 어릴 때 지금 하고 싶은 거 하고 있는 게 최고의 일이야.
그러면요, 대표님. 지금 이제 막 대학 졸업해가지고 요식업의 길을 가고 싶어요. 근데 이 친구가 지금 뭐 갖고 있는 돈도 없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처음부터 사업을 하려고 해. 야, 돈을 벌려 그러면 그 안에 뛰어들어가서 어떻게 흘러가는 것부터 알아야 돈이 그다음부터 벌리는 거야. 야, 처음부터 기름 좀 묻히고 좀 뭐 땀 좀 흘리고 그래야 야, 좋은 옷 좋은 차를 타도 그게 어울릴 거 그 냄새가 나는 거지. 처음에 조사도 해보고 유행을 너무 타는 업을 하면 안 돼. 자본도 안 되는데 유행 따라가다 보면 지쳐서 그냥 가버려. 또 자기가 직접 거기 가서 경험해보고.
추천해줄 만한 유행 안 타는 업종이 있나요?
요식업에?
네, 요식업에.
고기는 항상 파동을 겪어. 주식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삼겹살집 여름 되면 비싸고 겨울 되면 싸고 이렇잖아. 그거 어떻게 다 맞춰 나갈 거냐 말이야. 가격을. 내 요 설렁탕 집 한 거도 이거 지금 십몇 년 해도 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배워가면서 내 지금까지 왔지만 유행을 안 타잖아. 그냥 정성들이 푹 끓이면 되는 거야.
아, 근데 궁금한 게 그럼 그 설렁탕, 뭐 도가니탕 이런 지금 대표님 취급하시는 품목들이 다른 데랑 다른 점이 있어요?
이게 단가 차이에 육수가 달라지더라고. 공장에서 빼는 단가가. 내가 마진을 좀 덜 남겨야 좋은 제품이 나와. 내가 마진 많이 내려고 막 이러다 보면은 들어갈 육수에 똑바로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갈 재료가 안 들어가면은 맛이 틀려져. 똑같은 소고기밥이야. 뭐 몇만 가지 있겠지. 나중에 돈 싸움이야. 마진 싸움이야. 그래서 내가 마진을 적게 남겨도 좋은 재료를 많이 파는 게 좋잖아.
좋은 재료를 쓰는데 마진을 본사에서 적게 먹어서.
그렇지. 본사에서 적게 먹어야 돼.
그렇게 해야만이 좀 돌아간다.
어. 근데 그걸 갖다가 밑에 만약에 가맹점 나가면 파는 사람한테다가 널 적게 남겨라. 본사가 좀 뭐 이래야 움직인다 이러면은 안 돼. 그건 아예 가맹 안 하는 게 나아.
야, 가게 바쁘다. 갈게. 또 일하러 가야지. 또 사람 또 꽉 찼네.
대표 이제 가서 뭐 하시는 거예요?
배식 봐야지. 음식 내는 거. 아까 세팅 다 했잖아.
음식 내는 거?
이제 손님도 쫙 들어왔네.
아,
차 꽉 찼잖아.
이제 그러면 이제 주문 들어오는 거 받아야겠네. 대표 이제 점심 시작이에요?
이거 선지국이야. 이거는.
선짓국.
선지도 여기 다 직접 끓여.
오.
이거 한번 치라고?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이씨, 안 쳐도 돼. 사람 앞에 하는데 뭘 치냐고.
계속 들어오네요.
<laughs> 야, 불판이 없다.
또 들어오네요.
아이씨. 와.
기름 건져내는 거예요?
이물질 제거.
이물질 제거.
아유, 씨.
대표 한 차례 전쟁이 끝났네요.
아니, 이제 시작인데 뭐.
이제 시작이에요.
야, 씨, 이제 12시인데.
대표님, 이거 김치는 직접 담그시는 거예요?
야, 씨, 그럼 진짜 다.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뭐 밥 했는 거 밥 넣는데 뭘 뭐해, 물어. 너 바보니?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자, 매니저님 다 해놨어요. 예. 야, 딴 놈들 바쁘다 그래도 다 거짓말이야, 그죠? 그냥 실제로 이렇게 바빠야 돼, 그지?
오, 그럼요.
맞잖아, 니.
정신없어 막.
야, 나와.
내가 정신이 없더라고. 아, 그냥 쉴 틈 없이 계속 한 번씩 저어줘야 되네요.
<laughs> 야, 큰일 났다. 야, 주차장 꽉 찼다, 야.
잠깐 교체하시는 거예요?
계속 교체해야지.
오.
지금 다 나갔어. 다시 세팅하는 거야.
설렁탕.
다 나갔어.
설렁탕 다 나갔어요? 아까 세팅한 거?
응.
아니, 아까 100급 넘게 세팅한 거 다 나갔어요?
아, 그래. 야, 이씨, 어지러워. 치워, 이씨.
아, 대표 근데 이게 뭐지, 뭐 암 예방에 좋다 하지 않았어요?
항암 하시는 분들은 이게 냄새에 되게 민감하거든.
네. 아, 네.
그래서 조미료 쓰고 이러면 냄새가 나서 못 먹어.
네. 아,
그래서 여기는 아예 조미료 안 쓰고 이러다 보니까 잘 드셔.
네네. 음식에 역시 진심이시군요.
아, 옆으로 가보라고. 저쪽에 치우라고. 알았다고.
싸우시는 거 아니죠? 잠시만요. 저기 싸우시면 안 돼요. 나이스 하면 가졌고.
어.
<laughs>
야, 음식 나왔는 거 그냥 그대로 다 버려야 되는 거야, 이런 거는. 에이?
와.
알아. 야, 손지 없는데.
아이고, 또 들어오네.
아이고야. 야, 손지 세팅해야 돼. 야, 더 있다, 더 있다.
주문 또 들어왔어.
뭐 들어왔노?
설렁탕 2개요?
밑에 저런 데 두 개 꺼내라고. 밑에 그 두 개 꺼내라고.
요거요, 요거, 요거?
그래.
어이구, 좋습니다.
오케이.
자, 올려놓겠습니다. 나도 이제 이거 일할 수 있겠는데? 손님이 계속 들어와요, 손님이. 대표 어떻게 해야 돼요? 손님 계속 들어오는데.
야, 씨, 몰라. 말 시키지 말라니까.
이제 1시 다 돼가는데 이제 거의 이제 빠질 때 된 건가요?
뭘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에요 또?
이제 2부야.
아이고, 이거 이제 2부구나. <laughs> 땀 봐요, 땀.
야, 물 아니야, 이씨.
아, 이건 인정. 아이고야. 힘들다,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하지만 보람차다.
뭐 보람차.
창업하려고 하는 청년들한테 쓴 한마디.
막 들이대라, 들이대.
이게 현실의 답변이지.
에, 그래. 야, 청춘은 들이대는 거야. 알았어?
잠깐 쉬는 타임인가요?
좀 쉬자. 아, 씨.
혹시 쉴 때 따님 생각 나세요?
맞아.
따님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너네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돈이 있어야 하죠, 근데.
그건 네 능력이지. <laughs> 알바해서 하든 아빠한테 얻어서 하든.
<laughs> 아빠, 그럼 나 1억만 줘.
뒤질래? <laughs>
<laughs> 대표님, 저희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뭘 자꾸 하라 그래. 첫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하지. 그게 제일 중요해. 어떻게 벌어서 돈을 시작하냐가. 그 시작점을 잘 생각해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거는 신중해야지. 열심히 뛰어. 그냥 잠 적게 자고. 야, 커피 한 잔 먹으러 와.
어디 해천옥으로요? 다 받아주는 거예요?
사줄게. 그래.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창업 고민이신 분들 다 상담해 주셔야 돼요.
알았다고. 그만 지켜. 아우, 머리 아파.
대표님, 그리고 korea2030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korea2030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